예, 이제 안단과 안감 옆 앞판 연결이에요. 자, 여기는 너치 표시를 제가 좀 많이 표시를 해놨거든요. 그거대로 해주시고요. 자, 침핀을 다 꼽았고요. 이제 여기 실크심지 아직까지도 안 붙였네. <laughs> 이거 하고 붙여야 되겠다. 예, 여기 이제 이렇게 봉제를 해줍니다. 끝과 끝을 맞춰서, 역시 실크심지를 안 붙이니까 <laughs> 이거는 뒀다고 하고 다른 옆 이걸로 해야 되겠어요. 이걸로. 이거는 이제는 실크심지 재질을 붙인 앞판입니다. 저거는 일단 던져놨고 실크심지 붙이고 작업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끝과 끝을 맞추고 잘 연결을 해주세요. 아까 실크심지 안 붙이고 하니까 원단이 밀리더라고요. 그러면 안 되거든요. 붙이라는 이유가 다 있는데 안 하고 버팅기다가, 저는 이렇게 박음질 하다가 반대로 다시 시작해서 하거든요. 이게 좀 한쪽으로 밀리지 말라고 균형을 맞추려고 제가 하는 게 습관이 들어서, 이게 습관의 문제긴 한데 괜찮아요. 밀려서 뜯어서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게 좀 번거로워도 한 번씩 돌리면서 하는 게 낫죠. 근데 워낙 우린 많이 뜯잖아요. 뜯는 걸 더 잘해요 하시는 분 손 들으려면 손 많이 드실걸요? 저도 그 중에 한 명입니다. 근데 뜯으면 시간 걸리니까 그 뜯을 때 좀 심심해요. 같이 얘기하면서 뜯으면 참 괜찮을 것 같은데, 다들 혼자서 미싱 하시니까. 예, 다 됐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해서 다음에 뒷판 설명하겠습니다. 제가 앞판 설명하다가 단위 잘못 말했다. 안감을, 그러니까 제가 좀 반대로 설명한 것 같은데요. 안감을, 겉감을 요쪽 앞판 쪽으로요. 이렇게 요쪽 보이시죠? 이렇게 다림질을 해서 넘기시고요. 위에 한 0.212 정도에 이렇게 위에 움직이지 말라고 고정 상침을 해주세요. 제가 이거를 안 하고 바로 뒷판 넘어가려고 그랬네요. 이렇게 반대편도 상침을 해주시면 됩니다.
이제 뒷판 안감 봉제하는 방법입니다. 제가 이 부분은 좀 헛갈릴까봐 그냥 아예 패턴에다가 박음질하는 부분이라고 그냥 아예 표시를 해놓을게요. 그 표시선만큼 쭈루루 박음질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그 박음질하는 부분을 이렇게 박음질 어디까지 하라고 표시선까지 제가 적어 놓을게요. 그냥 헛갈리실까봐 아예 그냥 그렇게 적어 놓을 거고요. 뒷판 안감은 겉감보다 좀 여유분이 있어요. 원래 겉감을 보시면서 안감을 따로 재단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어려우실까봐 그냥 안감 패턴도 새로 그냥 싹 다 그려놓을게요. 그래서 아마 패턴 장수가 좀 많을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박음질을 하시고요. 예, 여기는 여유분이에요. 이제는 본편이 자, 여기 선까지 박음질 하라고 패턴에 그려져 있거든요. 그래서 딱 여기 직전까지만 끊어주시고요. 그리고 그 외 부분은 제가 이 안쪽에도 이걸 그려주는 게 좋거든요. 그려줘야 돼요. 뒤쪽에도. 그래서 이걸 다 맞게 그려야 되니까 아예 요거를 이렇게, 아, 또 기억이 안 나. 이런 기본을 기억이 안 나네. 하여튼 이게 실로 표시를 해가지고 뒤에 보일 수 있게끔 하는 거 있죠. 아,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. <laughs> 댓글 좀 달아주세요. 갑자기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답답하네. 다 표시를 해놓으세요. 그래서 이 부분에도 다 초크로 다 그려주시고요. 이렇게 준비를 해놓습니다. 네, 이제 요거 안단, 예, 이거 가져오시고, 자, 시접을 이쪽으로 왼쪽으로 제껴주셔야 되거든요. 이렇게 제껴서 다림질 한번 해주시는 게 깔끔하게 다림질 한번 이렇게 싹 시접을 이렇게 넘겨주시고요. 이제 중심선을 여기 시접 넘겨준 부분, 여기가 중심선이겠죠? 여기 맞춰서 여기를 이렇게 치즈핀 꽂아서 박음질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박음질 다 해주면 이렇게 되겠죠? 예, 이제 요 뒷 안감, 뒷 안단 요 연결을 했고요. 이 위에 움직이지 말라고 상침을 해줍니다. 상침을 해주면 이제 뒷판은 다 완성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앞판과 뒷판 어깨선을 연결해 주시고 가름솔 다림질 해 주시고 소매를 달아줍니다. 네, 여기까지는 뭐, 예, 여기까지는 그냥 과정사역 없이 그냥 앞에 겉감 재단에 겉감으로 소매 달고 막 이거 작업 다 했잖아요. 소매사 만들고 그냥 그대로 해주시면 돼요. 거기까지는 제가 설명은 요거는 뛰어넘고 이제 바로 이제는 하폭 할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은 해야 과정시간 안 하는 거는 안감 쪽은 어깨선 연결하는 거, 소매 다는 거, 그리고 라펠 카라 다는 거, 여기까지는 그냥 겉에 작업한 거 앞에 거랑 같으니까 그냥 그대로 해주시고, 그거 다 하고 나서 이제 안감과 겉감 합폭을 할 거예요. 그래서 그 뒷판 뒤트임 하는 거 요렇게 시작을 할게요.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그렇게 두 벌을 완성을 해주세요.